어, 직장인 월급으로는 도저히 뭐 이제 아버지 병원비나 뭐 제 동생 학비나 생활비를 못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아, 이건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제가 어릴 때부터 시계를 정말 좋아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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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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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네, 시계 매니아였기도 해서 그러다 보니까 시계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, 아이템이.
예, 예, 어, 어,
그래서 이제 시계를 시작, 제 꿈이었던 것 같아요.
꿈.
예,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어떻게 K-워치 브랜드 하나를 우리도 세계적으로 하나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에 대한 큰 꿈이 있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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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재밌는 거는 전 세계 시계 시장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스마트워치는 테크고 전통적인 시계 산업은 성장하고 있어요.
예,
근데 우리나라만 떨어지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스마트워치를 차던 친구들이 특별한 날이나 그냥 뭔가 다르게 보이고 싶은 날에는 아날로그 워치를 찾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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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원래 시계를 안 차던 분들은 안 차는데 스마트워치 덕분에 차게 된 거예요.
예, 오, 어,
그러니까 이게 비면은 허전하죠.
섭, 허전하죠.
예,
그러다 보니까 그럼 나 뭐 패션 시계 뭐 없나?
예.
그러다가 이제 한 단계씩 올라오는 거예요.
시작은 저도 극작가로 쭉 활동을 하다가 새 아이를 쭉 낳으면서 경력이 이제 단절되고 축소된 여성 예술가가 된 거죠. 아이를 키운다고 저희들의 꿈이나 하던 일을 그만둘 수는 없어서 고민하다가 마을을 기반으로 비슷한 상황의 여성 예술가들이 모여서 아이도 키우고 공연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협동조합 방식으로 만들어 보자 해서 이천십칠 년에 시작하게 됐습니다. 육아와 함께 병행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을 기다리기엔 너무 또 먼 것 같고, 그럼 스스로 좀 만들어서 이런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. 지금까지는 이제 끊어졌던 경력을 이어주는 아이야였는데, 이제는 안정적인 일자리, 단발적인 공연이나 짧은 기간의 예술교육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아이야와 함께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좀 제공해주고 싶.
스타트업을 위한 치킨 응원 릴레이.